엄마, 왜 핸드폰이 꺼져 있어?
응? 아니, 핸드폰이 며칠 전부터 어디서 핸드폰이 온 이름이 안 뜨고 새카매갖고 이상하고 소리도 이상하더니 이제 아주 가버린다 또.
어, 어.
아이고 참 귀찮아 죽겠다.
아니, 그게 핸드폰 계속 바꿔준다는 게 왜 계속 그 옛날 그 효도폰만 엄마는 고집을 하냐고.
응, 응.
어?
나도 그런 걸로 한번 해봐야겠어 이제.
그래.
하나 해야겠어.
저거는 그냥 삼성도 아니라 전주로 가야 되잖아.
응.
저 핸드폰은 팔지도 않아서.
아, 이름도 없는 것이 돼야.
그게 바꿔준다고 할 때 왜 이렇게 안 바꾸고 그러냐고.
응. 그런 게 이제 바꿔야겠어.
엄마 전화 안 돼가지고 깜짝 놀랐잖아.
응. 대학로로 대학로에서 다들 했다는데 그거로 가봐야겠다.
어? 전화기 계속 꺼져 있고 거시기도 전화도 안 받고.
누가 좀 데리고 가야 하는데.
아이, 진짜.
이상 있었어 며칠 전부터.
그래?
그것도 이상 있지. 저 백시계도 약 사다 넣었더니 고장나서 되도 않지 왜 그냐 또. 에이.